이 불같은 코인판을 만나기 바로 직전 여러분들이 꼭 해야 하는 것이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코인 선물거래 수수료 payback 플랫폼 테더맥스를 하셔야 계정 정지의 위험이 없고 거래소와 공식 파트너 제휴 플랫폼이기 때문에 수수료 최대 할인과 환급을 제공해드릴 수 있으며 백육십 불에 달하는 자체 공짜 증정금도 있는데 테더맥스 팀으로 거래소 대회 참가해서 우승상금 다 나눠 먹을 수 있다는 거. 자, 이제 선물 거래를 지속적으로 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레퍼럴 업자들을 배불려주는 기부천사가 되실지 아니면 레퍼럴 수수료 다시 내 계좌로 다 돌려받아서 챙기실지는 본인이 선택하시는 겁니다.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해도 좋습니다. 다만 추천인 코드에 오육오육오육을 넣어주셔야만 합니다. 다시 한번 영상 아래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 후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고 친구 코드 오육오육오육 확인 한번 하면 테더맥스 가입은 완료됩니다. 참 쉽죠? 각 거래소별 할인율과 환급률을 한번 쭉 확인해 보세요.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okx, 바이비트, 비트겟, 빙엑스 이 네 개의 거래소의 혜택률은 단언컨대 업계 최대입니다. 원하시는 거래소를 일단 선택하시고 기존 가입자는 네를, 신규 가입자는 아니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거래소가 다른 신분증으로 신규 가입이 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신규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저기 작은 글씨로 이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된다고 영어로 나오죠? 바이비트 할인 이십 퍼센트에 테더맥스 추가로 환급해드리는 부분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총 오십 퍼센트의 혜택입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선물 거래 하실 때 발생하는 그 거래 수수료를 다 환급받기 위해서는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가서 방금 가입한 계정의 유아이디를 연동해 주셔야 합니다. 자, 테더맥스 화면에서 내 거래소 추가를 누르고 해당 거래소를 눌러주신 후 네를 누르고 좀 전에 개설했던 거래소 계정의 유아이디를 입력만 해주시면 정말 끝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매매법이나 수익에 목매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수수료 절대 작지 않습니다. 월 평균 오십만 원에서 칠백만 원까지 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래 하나하나마다 발생하는 그 수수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수수료는 레퍼럴 업자들에게 다 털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referral에 속지 마시고 이 테더맥스 셀퍼럴을 이용해서 여러분 계좌로 당신의 수수료를 다 돌려받으세요. 보시면 여기 가입 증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접속을 하시면 테더맥스 가입 화면에 들어오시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친구 초대 코드 오육오육오육 이게 입력이 되어 있어야만 십오 유에스디티를 받을 수 있고, 이후에 여러분들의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 아래 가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테더맥스의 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테더맥스와 공식 파트너 계약을 맺은 제휴거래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제휴거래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많은 거래소들이 테더맥스와 공식 제휴 계약을 마친 해외 거래소들입니다. 코인 마켓캡 기준 상위 거래소에 랭크되어 있는 바이비트와 비트겟, 그리고 okx, 빙엑스 이외에도 코인캐치, 블루핀, 딥코인, 비트마트, 비트맥스 등등 많은 신규 거래소들과의 단독 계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테더맥스에 가입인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테더맥스 거래소 계정을 아직 만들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거래소를 눌러서 수수료 payback률과 할인율을 한번 살펴본 다음 여러분들께서 이미 기존 회원이시라면 아래에 내 기존 회원이에요를, 그렇지 않고 신규 회원이시라면 아니요를 눌러서 바이비트 테더맥스 계정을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테더맥스는 다른 신생 플랫폼들과는 다르게 업계 최대에 달하는 수수료 payback과 업계 최대에 달하는 할인 이외에도 각종 혜택 증정금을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미션들을 수행을 하고 받을 수 있는 증정금의 액수가 하나 약 백삼십 불에서 백육십 불, 적게는 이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십사, 오만 원까지도 달하는 이 증정금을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테더맥스를 꼭 해야만 하는 이유 중 하나인 거래소 대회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코인 거래소에서는 트레이더들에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상금을 지원하는 이런 대회를 종종 열곤 하는데요. 이때 혼자서 개인으로 출전을 한다면 상금을 받거나 우승할 일이 전혀 없겠죠. 여러분들이 큰 고래가 아니고서는요. 근데 이 테더맥스라는 팀으로 참가하게 될 시에는 테더맥스 사용자 삼만 명에 육박하는 거래량으로서 여러분들이 우승팀에 참가하실 수 있고 그 우승 상금을 팀원들과 함께 나눠서 받을 수 있는 아주 개꿀 혜택이 있습니다.
계정 정지의 위험이 없고 거래소와 공식 파트너 제휴 플랫폼이기 때문에 수수료 최대 할인과 환급을 제공해 드릴 수 있으며 백육십 불에 달하는 자체 공짜 증정금도 있는데 테더맥스 팀으로 거래소 대회 참가해서 우승 상금 다 나눠 먹을 수 있다는 거. 자, 이제 선물 거래를 지속적으로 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레퍼럴 업자들을 배불려주는 기부천사가 되실지 아니면 레퍼럴 수수료 다시 내 계좌로 다 돌려받아서 챙기실지는 본인이 선택하시는 겁니다.